안녕하세요. All About Anything, 트리플 A, 세상의 모든 것 채널입니다. 구독과 좋아요 감사드립니다. 가을의 막바지를 맞아서 저희 집 뒤뜰에 살고 있는 블랙베어가 겨울 준비를 위해서 많은 음식물을 섭취하기 위해서 저희 집 주변으로 다가온 모습입니다. 아마도 신기해 하실 것 같습니다. 한국에서는 저런 곰을 보려면 깊은 숲속으로 가야 할 것 같은데 저희 집 앞뜰에 있습니다. 블랙베어는 브라운베어와 같은 종류와 달라서 그렇게 공격적이지는 않은 것 같습니다. 저희 집에 자주 놀러오는 수달 가족입니다. 종종 저희 집 뒤뜰이나 옆으로 와서 놀다 가곤 합니다. 저희 집 뒤뜰이 수로의 중심지, 수로의 원천지라서 종종 이런 수달들도 살고 있습니다. 저희 집 진돗개 사랑이와 수달이 서로 맞대응하고 있는 모습입니다. 이날도 제가 수달이를 도와주지 않았으면 하루 종일 사랑이와 저렇게 맞대응하고 있었을 것 같습니다. 라쿤이죠. 한국말로 너구리라고 하죠. 라면 너구리하고는 아무 상관없습니다. 이 너구리 아재도 종종 저희 집에 몰래 숨어들어서 쌀을 훔쳐가곤 합니다. 이날도 사랑이에게 걸려서 큰 곤욕을 치르고 무사히 집으로 돌아간 날입니다. 너구리 같은 경우는 그 아이큐, 그러니까 지식 정도가 굉장히 발달한 것 같습니다. 저희 집을 들어올 때도 보면 몰래 어디로 구멍을 만들어서 들어오는지 가끔 집안에서 발견되기도 합니다. 저의 채널을 처음 보시는 분들은 무슨 깊은 산속 정글에 사느냐 하실 수도 있는데 사실 그렇게 정글도 아니고 그렇게 깊은 숲속도 아닙니다. 결국 인간과 이런 동물들이 상호 어떻게 공존하느냐의 문제인 것 같습니다. 오늘도 착한 우리 별이는 집을 나간 두 새끼 아가 토끼들을 찾고 있습니다. 지난번 에피소드에 보신 것처럼 두 아가 토끼들은 본인들의 집을 장만해서 현재 집 바깥의 정원에서 생활하고 있는 걸 우리 별이는 잘 알지 못하고 있는 것 같습니다.
별이도 태어난 이후 단 한 번도 이 집 바깥을 나간 적이 없어서 지금 현재 집 바깥에 있는 토끼들의 생활을 전혀 감을 잡지 못하고 있는 상황입니다. 불쌍한 별이를 위해서 밖에 있던 두 토끼들을 다시 집으로 잠시 들어오게 해주었습니다. 아이러니하게도 바깥에 있던 생활보다도 오히려 이 두 마리 토끼는 집 안으로 들어와서 더 힘차고 정겹게 잘 뛰어노는 것 같습니다. 지금 보시는 것처럼 자기 주머니 안에서 서로 저렇게 마주보고 아주 편안한 모습으로 잘 지내고 있습니다. 아마도 어릴 때 아가부터 이 집 안에서 생활을 하다가 보니까 일단 야외로 나가니까 바깥 생활이 굉장히 어색한 것 같습니다. 보시는 것처럼 이마에 흰 점이 있으니까 남자의 토끼입니다. 저희 집 욕조 안에서 활발하게 바깥이 궁금해서 살펴보고 뛰어보고 실수하고 정말 활발하게 활동하는 것 같습니다. 마침내 우리의 별이가 아가 토끼들을 찾으러 화장실로 직접 들어왔습니다. 일반적으로 스스로 화장실을 들어오는 경우가 드문데 역시 아가 토끼들이 엄청 보고 싶었던 모양입니다. 지금 보고 계시는 작은 침낭은 제가 구해준 침낭인데 유난히 지금 보시는 토끼가 저 안에서 잠자는 걸 굉장히 좋아합니다. 똘망한 눈빛을 보고 있으면 역시 이 두 아가 토끼들을 거두어서 키우기 잘한 것 같습니다.
참 특이한 생활인 것 같습니다. 보통 일반적으로 고양이들이 지금 보시는 토끼들을 보면 공격을 하거나 어떤 특별한 행동을 할 수도 있는데, 저희 별이와 토끼들은 마치 어릴 때부터 한 집에서 자란 것처럼, 마치 같이 태어나서 자란 것처럼 아주 스스럼없이 서로 활동하는데 아무런 제약도 없이 아주 즐겁게 서로 섞여서 잘 노는 것 같아서 집사인 저로서는 굉장히 흐뭇한 모습인 것 같습니다. 처음 생각하던 것보다 토끼들의 대소변을 가리는 일은 큰 문제는 없는 것 같습니다. 지금 보시는 것처럼 큰 신문을 펼쳐주시고 토끼들이 대소변을 보는 장소를 확인하시고 조금씩 그 장소를 좁혀 가시면 토끼들은 딱 그 장소에서만 대소변을 해결하는 것 같습니다. 이틀이나 삼 일에 한 번 정도 지금 보시는 신문을 깨끗한 걸로 교체해 주시면 대소변 처리에는 큰 문제가 없는 것으로 확인되었습니다. 우리 별이는 토끼들과 놀고 싶은데 토끼들은 안에서 나오지 않으니 손을 넣어서 아가들을 끄집어내 보려고 하는 중입니다. 아가 토끼들과 놀기에 실패한 우리 별이가 저에게 와서 투정을 부리고 있는 것 같습니다. 오늘도 두 마리 야생 토끼와 저희 집 별이의 생활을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구독과 좋아요 여러분들의 사랑의 표현입니다. Have a good one.